우주 최강의 함대를 가지고 있는 프로토스지만 처음부터 그들이 함대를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우리가 부족은 우주로 나가기 전 프로토스의 고향인 아이어의 바다를 처음으로 항해했으며 지금까지 함대의 주축이 되고 있죠. 전통적으로 프로토스 함대를 관리하는 이 부족의 대표는 바로 우룬 제독입니다.
시작하자.
우룬 제독은 함대를 담당하는 아우리가 부족의 부족장이지요. 그래서인지 다른 부족장들과 다르게 제독으로 불립니다. 우룬 제독의 일생을 보면 참 아쉬움이 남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룬 제독은 첫 등장부터 대담한 모습을 보여줬지요. 종족전쟁이 끝나고 만들어진 신관회를 이끌 새로운 지도자인 신관이 필요했는데 자신이 프로토스 전체를 이끌 마음이 있었는지 자신이 지도자가 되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물론 신관은 칼라이와 네라짐 모두의 신뢰를 받아야 했고 아르타니스가 신관직을 받아들이면서 우룬이 신관이 되지는 않았지요. 만약 우룬이 지도자가 됐다면 아이어 수복작전이 현재보다 빨리 진행됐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프로토스가 아이어 탈환을 외치는 시점이긴 하지만 우룬은 거의 광신도 수준으로 아이어 탈환을 외치는 자였죠. 그가 아이어와 동족을 위하는 모습은 다시 울레자즈가 등장한 시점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울레자즈는 당시 유일한 계승자인 자마라를 쫓고 있었으며 자마라는 울레자즈를 피해 도망다니고 있었습니다. 이때 자마라는 테란 제이크 램지와 정신이 하나가 된 상태였는데 아이어에 있는 생존자 집단인 샤이나크리아스의 도움으로 제이크의 동료인 로즈메리 달과 생존자 프로토스 바르타닐만이 샤쿠라스로 도망쳐온 상태였습니다. 자마라와 정신이 하나가 된 제이크 램지는 샤쿠라스가 아닌 다른 곳으로 이동한 상태였죠. 로즈메리와 바르타닐은 악랄한 암흑집정관이 계승자를 쫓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야 했고 고위집행관 셀렌디스는 신관회에 이 문제를 알렸습니다. 각 부족장들은 이 문제에 대해 논의했고 우룬 제독 역시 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우룬은 로즈메리 달의 머릿속을 보고 울레자즈에게서 자랑스럽게 싸운 프로토스들을 느끼고 만족했지만 아이어 수복과 관련이 없으니 자마라를 구하는 일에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곧 회의장 전체를 난장판으로 만드는 셀렌디스의 발언 덕분에 우룬도 크게 격양되지요. 과거 종족전쟁 시절 프로토스는 소규모 함대를 보내 3명의 중요한 기사를 구하려고 시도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프로토스의 예상보다 많은 수의 생존자가 저그에게 노출된 채로 아이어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요. 문제는 이 사실을 제라툴이나 아르타니스, 셀렌디스 등의 주요 인물들만 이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들을 제외한 프로토스들은 생존자들이 대탈출 당시 대부분 샤쿠라스로 왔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우룬은 테란이 기절할 정도의 강한 고함을 치며 아르타니스에게 따졌지요. 이어서 동족들이 아이어에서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이것을 알리지 않았다며 신관을 크게 질책했습니다. 물론 아르타니스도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것은 아니었지요. 신관은 체념하며 말을 했습니다. 당시 제라툴과 상의한 끝에 대규모 구출작전을 세워도 소득이 없을 거라고 판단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 것이었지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알리면 다른 프로토스들의 반응이 어떨지 뻔히 알기 때문에 지금까지 비밀로 했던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아이어에 남겨진 당사자인 바르타닐이 아르타니스의 선택을 존중하자 우룬의 분노 또한 사라졌지요. 결과적으론 우룬은 프로토스에게 해를 가할 수밖에 없는 울레자즈를 막아야 한다며 계승자를 구하는 사안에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우룬은 제이크 램지가 아이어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가능성과 생존자들이 자마라에 대한 행방을 알 수도 있다는 주장을 핑계로 계속 원정대를 꾸려서 아이어에 살아남아있는 생존자들을 구해야 한다고 주장했지요. 모두 우룬의 뜻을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제이크가 아이어에 있을 가능성은 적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아이어로 가자는 우룬의 모습은 테란인 로즈메리에게도 동정심이 느껴질 정도였지요. 시간이 흐른 후 아몬과의 전쟁이 끝나고 우룬도 살아남아 프로토스 기사단으로서 임무를 다하고 있었습니다. 행성 아데나에서 우주모함인 사하록의 눈을 지휘하고 있었지요. 아데나에는 테란도 있었는데 이들은 전쟁 중에 남겨진 조륨 수정을 회수하기 위해 병력을 아데나로 보내려고 했습니다. 문제는 아데나가 델람과 자치령 간의 비무장지대로 남겨진 행성이었기 때문에 테란의 협정 위반이었지요. 그리고 애초에 아데나는 프로토스가 차지한 프로토스 영역이었습니다. 충분히 우룬은 심기가 불편해진 상태긴 했지만 잘못을 한 것은 테란 측이기 때문에 딱히 대응을 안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룬은 행성 전체에 불길한 기운이 있다는 것을 감지했지요. 바로 숙적인 저그가 아데나에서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우룬은 이 저그가 평범한 야생 저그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테란 한 명에게 애벌레를 심어놓고 수송선 통째로 전투순양함을 보내려는 대담함을 가지고 있었고 평범한 저그보다 신중한 모습을 보여줬지요. 우룬은 테란이 감염당했다는 사실을 알아채고 그 수송선을 통째로 파괴했습니다. 물론 테란은 그 사실을 알리 없기 때문에 부상병이 탄 수송선을 파괴한 프로토스에게 공격을 하기 시작했지요. 우룬은 선원들에게 반격을 지시하고 자신이 직접 병력을 이끌고 아데나로 내려가는 판단을 했습니다. 저그가 있는 것을 눈치채지 못한 것은 자기 잘못이고 이 전투를 통해 자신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였지요. 우룬은 아데나에서 고립된 테란을 구해주고 사이오닉 능력이 있는 테란 엘름스를 만나게 됩니다. 엘름스는 아데나의 저그가 프로토스를 유인했다고 우룬에게 이야기했고 우룬은 대담한 태도를 보이는 엘름스에게 큰 흥미를 느끼게 되지요. 곧 저그가 몰려오고 운명을 느낀 우룬은 그토록 혐오했던 테란과 함께 싸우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이로써 하나의 운명으로 묶인 테란과 프로토스는 미친듯이 몰려드는 저그를 처리하기 위해 싸우기 시작했지요. 전투 중 엘름스는 수상한 동굴이 있다는 것을 알아채고 만일을 대비해 위험 요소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동굴로 들어갔습니다. 우룬은 동맹의 명예를 중시하는 차원에서 테란을 믿고 그들이 돌아올 때까지 동굴 앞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했지요. 하지만 우룬은 곧 거대한 위협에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무리어미 니아드라의 등장이었지요. 부하들은 계속해서 테란이 자신들을 버렸다고 우룬에게 전하지만 우룬은 엘름스가 선의에 의해서 행동하고 있다고 믿고 계속 동굴 앞을 지켰습니다. 점점 패색이 짙어질 때 기적적으로 엘름스와 해병들이 복귀했고 엄청난 수의 저그 무리가 있다는 사실을 우룬에게 전하지요. 하지만 이미 우주모함은 테란 전투순양함 에이톤의 공격으로 철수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사실을 알릴 사람이 없었습니다. 우룬은 자신들이 죽을 것을 뻔히 알면서도 엘름스를 살리기 위해 기사단과 함께 니아드라를 막았지요. 엘름스도 우룬을 버리지 않고 아데나에 남겠다고 말하지만 자신의 목숨보다 중요한 이 사실을 테란과 프로토스에게 알려야 했습니다. 결국 우룬은 직접 니아드라와 전투를 하게 되고 복부를 관통당해 사망하죠. 그렇게 테란을 싫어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최후는 테란을 지키다가 사망했습니다. 심지어 새로운 위협이 다가오는 이 시점에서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버리고 명예로운 죽음을 맞이한 것이지요. 하지만 우룬의 명예로운 죽음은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소식을 들은 신관 아르타니스는 우룬 제독의 죽음을 분노하기보다는 그런 일이 터질 줄 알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늘 우룬은 테란과의 맹약을 반대해왔고 그런 태도가 테란의 반감을 샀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명백히 테란이 먼저 프로토스를 자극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도 아르타니스는 별로 슬퍼하는 기색이 없었습니다. 우룬이 얼마나 아르타니스를 괴롭혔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실상은 테란과 프로토스의 끈끈한 우정을 보여주는 전투였지만 각 지도자들에겐 분쟁으로 인한 참사로 보고된 것이죠. 늘 아이어만 생각하는 우룬은 과격한 태도 때문에 공감을 많이 못 받을 수도 있는 인물이었지만 그가 고향을 생각하는 마음은 진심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동족들에게 한없이 관대하고 만약 자신의 편이 되면 누구보다도 그들을 믿어주는 우룬 제독. 적이 되면 상당히 골치 아픈 사람이지만 아군이면 한없이 든든한 인물일 것 같습니다. 후원 감사드립니다.